안녕하세요, 진투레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기존 영상과는 조금 다르게 팀 조직적으로 좋아질 수 있게 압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뭐 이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스포츠에서 특히 구기 종목에서만큼은 수비가 탄탄해야지 강한 팀이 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타이밍에 압박을 하고 어떤 위치에 서야 되는지 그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직적으로 좋아지고 싶은 팀들은 꼭 참고해서 실전 게임에서 한번 적용해 보세요. 자, 그러면 작전판으로 제가 포인트만 설명해 드릴게요. 상황에 따라 다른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식으로 하는지 참고하시면 돼요. 포메이션은 일단 양팀 다 사 삼 삼 기준이고 저희 팀이 노란색 팀이고 상대팀이 빨간색 팀이에요. 일단 처음에 압박할 때 가장 좋은 타이밍은 우리 편 공격수가 공을 뺏기고 거기서 아 하고 뺏겼다고 멈추지 말고 그럴 시간에 다시 압박하는 게 가장 좋은 타이밍이에요. 그럼 그게 안 됐을 시 상대가 수비 진영에서 빌드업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라인을 올려 압박하는 방법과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뭐 선수 기준에서 말씀드리자면 저도 센터백을 보면서 뒤에서 전체적으로 템포 조절을 하고 리드하는 역할을 많이 했거든요. 하프라인 쪽에서 지역 수비로 기다리고 있다가 상대가 빌드업을 하고 있을 때 그럴 때 호흡 조절하고 준비가 됐다 싶음 원톱한테 한쪽을 막고 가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센터백에서 이제 리드를 할 때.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준비가 됐으니까 원톱이 사이드로 모는 거예요. 이런 거는. 자, 제가 어떤 식으로 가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공격 이렇게 다 올라와 있고 우리 편도 어느 정도 올렸어요, 라인을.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압박을 하냐. 원톱한테 사이드로 몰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이 원톱이 볼을 뺏으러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이 여기서 포인트예요. 자, 전방으로 압박할 때는 이 원톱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서 여기를 막아버리는 거예요. 앞에 영상을 보셨듯이 선수들 경기를 보면 공격수가 한쪽을 막고 사이드로 모는 장면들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야 상대 공격을 차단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그럼 이렇게 내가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막아요. 이런 식으로 막으면 센터백, 상대 센터백이 이쪽을 보고 치던지 뭐 패스를 하려고 하겠죠? 그러다가 이제 사이드백한테 줄 때 우리 편들이 한 칸씩 당겨서 올리는 거예요. 자, 사이드백 줄 때 윙 올려주고 사이드백 못 돌아서게 바짝 하고 뒷공간 날라오는 거 생각해야 되니까 센터백 커버.
미드필더, 공격형 미드필더가 상대 수비형 미드필더 잡고 한 칸씩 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윙도 살짝 안으로 들어오고 센터백, 포드가 여기 있겠죠. 원톱 상대팀이 센터백, 사이드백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야. 한번 자기 포지션을 한번 봐보세요. 어떤 식으로 쓰는지. 상대 사이드백이 공을 잡으려고 할 때 이렇게 위치가 돼요. 이런 식으로. 물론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대부분 이런 식으로 위치 선정을 해요. 자, 이런 위치를 섰죠. 그럼 여기서 뭐 사이드 패스를 가던 아니면 이 센터백이 킥을 하게 하던 그렇게 만들면 어느 정도 성공한 거야. 거기서 이제 우리 편이 세컨 볼, 리바운드 싸움을 하는 게 볼 점유율 하는데 확률이 높겠죠. 자, 그럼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이렇게 라인을 올려서 압박을 할 때 수비의 자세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수비수들이 이렇게 라인만 올리면 안 되겠죠? 라인을 올려주고 공격수가 뒷공간으로 침투할 거, 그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제가 센터백 강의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대각선으로 서서 무게중심을 살짝 뒤로, 그 상태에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항상 전방 압박할 때는 이 뒷공간으로 날아오는 킥이 가장 위협적이기 때문에 이 센터백들, 수비들은 라인을 올리면서도 항상 자세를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자, 반대도 다 마찬가지예요. 뭐 빌더 반대로 이렇게 가죠. 그럼 이 원톱 어떻게 가겠어요? 이쪽을 막고 가겠죠? 이쪽을 막고 가면은 이렇게 몰, 모는 거예요, 상대를. 그럼 똑같아요. 사이드백, 윙이, 우리 편 윙이 잡아주고 상대 윙, 사이드백 가고 미드필더 여기 이런 식으로 센터백 이렇게. 항상 수비수들은 사이드백이 이렇게 나가면 센터백들이 이렇게 살짝 뒤로 물러서 잡아줘야 돼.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사이드백이 여기 있을 필요가 없겠죠? 자, 여기 반대도 똑같아요. 윙이 여기 있어도 이렇게 날아오는 거는 따라갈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거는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원래 사실 공격적으로 이렇게 볼이 나오게 되면 이 윙이 여기까지 내려와서 상대 윙을 잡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그게 안 됐을 시에는 이렇게 같이 보고 있으면 돼요. 이 정도 위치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조직적으로 좋아질 수가 있어요. 자, 포인트는 원톱이 항상 사이드로 몰게끔, 공을 사이드로 내게끔 상대팀이, 혹은 킥을 하게끔 그렇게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축구는 공격할 때는 넓고 깊게, 수비할 때는 좁게, 이것만 아셔도 조직적으로 좋은 팀이 될 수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 다양한 부분이 있지만 압박의 기본 개념을 잘 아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전체적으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